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할까요? 예. 말씀은 우리 여호수아서 5장 10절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5장 10절로 15절까지의 말씀. 네, 우리 한 절씩, 예, 구약 326면인데요. 우리 10절로 15절까지 한 절씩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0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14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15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과 함께 이렇게 인사할까요? 금요기도에 만나니까 더 아름답습니다. 네, 기도하는 사람은 아름다운 분입니다. 예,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또 여호수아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말씀 속에서 오늘 여러분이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오셨든지 간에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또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하신 뜻을 분별하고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금 지난주에 살펴본 곳에서는 우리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갈에서 무엇을 행했습니까? 할례를 행했지요. 여러분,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전쟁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고 적군이 앞에 있는 상황 속에서 지금 할례를 한다는 건 전투력 상실을 의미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왜 그들이 할례를 했습니까? 그것은 아브라함과 맺었던 하나님과의 언약, 이 땅을 너희에게 줄 것인데 이 땅을 행하기 위해서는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통해서 내 후손들이 그와 같은 할례를 통해 나와 언약 백성이 되어야 한다는 그 약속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언약 백성으로서 할례를 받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와 같이 할례를 받음으로 그 애굽의 모든 수치가 굴러갔다, 떠나갔다 말합니다. 애굽의 수치는 뭐죠? 종살이했잖아요. 오랜 생활 동안 집 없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었지만 그 남의 땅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었잖아요. 그 모든 것이 이제 가나안 땅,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에 들어감으로 그 모든 수치가 다 굴러가게 된 것입니다. 이에 이제 오늘 이와 같이 10절에 오늘 말씀이 시작됩니다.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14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무엇을 지켰다고 말하지요, 여러분? 유월절, 그렇죠? 여러분, 유월절이 어떠한 절기입니까? 유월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즉 어린 양이죠. 하나님의 어린 양을 잡아서 그들이 그 양을 죽여 그 피를 좌우 인방과 문설주에 바르고, 그로 말미암아 장자의 죽음이라는 애굽에 내린 10번째 재앙에서 그들이 살아남으로 그들이 출애굽을 할 수 있도록, 즉 그와 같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 해를 입지 않고 애굽 땅을 떠날 수 있도록 해주신 그 자유를 얻게 한 날, 바로 그것을 기념하는 것이 유월절이었죠. 그럼 유월절은 바로 어린 양 예수의 피가 그 안에 전제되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죽음이 이에 담겨 있어 그들이 그와 같이 그 애굽으로부터 건져냄을 받게 된 은혜를 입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요단강을 언제 이 사람들이 건넜죠? 1월 10일이었습니다. 1월 10일은 바로 출애굽한 이후에, 즉 이와 같이 어린 양 그것을 선택하는 날, 즉 유월절 양을 14일 날 잡지만 10일 날 그 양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14일 날 저녁에 잡는 거예요. 그러니 1월 10일 그들이 어린 양을 선택하는 날 그 요단강을 건넜고, 지금 이제 그 여리고 평지에서 이와 같이 유월절을 다시 지키게 되는 겁니다. 이 유월절, 이들에게는 남다른 느낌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출애굽을 할 때 그 전날 1월 14일에 이와 같이 유월절 절기를 지켰 때문이죠. 그들이 유월절을 지키고 그 다음 1월 15일에 출애굽을 했습니다. 40년을 광야에서 방황했어요. 40년 동안 많은 가족들도 죽었습니다.
그와 같은 불신앙 때문에 그들은 방황했고 그 광야에서 20세 이상의 모든 남자들은 두 사람을 제외하고 모두 죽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와 여리고 평지에서 자신들이 출애굽할 때 지켰던 유월절을 지금 다시 지키는 겁니다. 감회가 남달랐을 겁니다. 얼마나 그 은혜가 그 마음속에 깊이 다가왔을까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제 그토록 그 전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을 친히 그들이 발바닥으로 지금 밟고 있고, 그리고 그 땅에 와서 어린 양을 잡아 이와 같이 유월절을 다시 지킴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장자의 죽음을 떠나 자기들이 종노릇하던 그 애굽을 떠나 이와 같이 새로운 생명과 약속의 땅에 들어왔다는 것은 바로 유월절 어린 양 예수의 죽음을 담보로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성취하셨다는 것을 자신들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이처럼 그 모든 약속을, 그 말씀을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들이 이렇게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그 땅의 소산물을 먹었다라고 말합니다. 원래 유월절과 이어지는 절기는 무교절이지요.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는 절기입니다. 이처럼 이들은 무교병을 먹었고 볶은 곡식을 먹었다 말합니다. 볶은 곡식을 그 땅에서 함께 이와 같이 먹은 거지요. 그리고 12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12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여러분, 그 유월절 다음 날 무엇을 먹었어요? 그 땅에서 난 소출을 먹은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40년 동안 내렸던 만나가 그쳤어요. 여러분, 정확하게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서 방황하고 그 모든 광야에 있을 때에는 하루도 빠짐없이, 즉 주일날만을, 그 일요일 안식일을 제외하고는 그 전에는 두 배로 주셨죠. 늘 만나로서 그들에게 양식을 삼도록 해주셨습니다. 끊임없이 내렸던 만나가 그 땅에 들어가 그 땅의 소산물을 먹었을 때 그 만나가 그 다음날부터 그쳤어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만나는 우리 그냥 흔히 자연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정확한 섭리와 하나님의 은혜로 베푸신 거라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만나, 이 만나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47절로부터 이와 같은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광야에서 이 수많은 선조들이 먹었던 이 만나가 의미하는 것은 곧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 이와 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생명의 떡, 살아있는 떡, 하나님께서 내려오게 하시는 우리의 산떡이 되시는 분이라는 것을 이 광야, 이 만나를 내려주심으로써 그들에게 알게 하시는 것이지요. 즉 우리는 여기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분을 날마다 의지하며 사는 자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양식은 먹어서 힘을 내는 거죠. 우리가 밥을 먹지 않으면 우리 육체가 힘을 내질 못합니다. 즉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의 양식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날마다 만나, 즉 예수 그리스도 살아있는 생명의 떡을 그와 같이 내려주셔서 그 백성들이 날마다 하루하루의 삶을 무엇으로 양식 삼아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깨닫게, 그것을 훈련하도록 해주신 겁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자신이 그와 같은 생명의 떡이다, 그리고 이 살을 너희가 먹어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요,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누구였느냐? 오병이어를 경험한 자들이었습니다. 이 요한복음의 이 기사는 오병이어에 있어서 그 다음에 바로 연결이 되거든요. 근데 6장 66절에 뭐라고 말하는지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오병이어를 통해서 자신의 배를 채워주고 그 모든 필요를 채워줄 때 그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진짜 내가 너에게 줄 떡이 있다. 그 떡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인데 그것은 곧 바로 나다. 나를 먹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을 하게 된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 살을 먹어야 한다. 이 말씀을 하시자 그 말을 들은 수많은 무리들과 제자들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찾고 내가 필요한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예수를 떠나갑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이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시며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나를 떠나려느냐? 진정한 떡이요 생명을 주시는데 그것이 내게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내가 원하는 것을 주는 왕을, 내가 주어진 것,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을 주는 그와 같은 메시아를 지금 사람들은 열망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의 생명을 살리는 것과는 관계없이 내 필요, 내가 원하는 것을 주는 자, 그것이 바로 내가 찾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12제자 외에 수많은 제자들이 예수를 따랐으나 이 말씀을 듣고 실망하고 낙담하여 예수를 떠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따르고 있습니까? 우리는 진정 누구를 양식으로 삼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날마다 무엇을 먹음으로 여러분의 힘을 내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참된 양식이요 그분이 우리의 구주이심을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그 만나가 그쳤다라고 이야기해 주는데요. 그 만나가 그침은 이와 같은 의미가 담겨 있지요. 반드시 너희가 이 땅을 차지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왜요? 만나를 주시지 않으면 이 땅에 나타나는 그 모든 소산물을 그들이 음식으로 먹으며 살아가게 될 것을 담보해 주시는 것이죠. 너희들은 이 땅을 분명히 차지하게 내가 할 것이며 너희들은 그와 같이 풍성함을 누리게 될 것이다. 이것이 만나가 그친 사건 속에 담겨있는 내포된 뜻입니다. 주님은 철저하게 이 모든 것을 정확하게 인도하시고 성취하시는 분이심을 여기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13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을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여호수아가 여리고로 나갔습니다. 가까이 가는데 어떤 한 사가 손에 칼을 들고 서 있는 겁니다. 얼마나 놀랬을까요? 분명히 여호수아는 당황했을 겁니다. 우리는 지금 준비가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벌써 저게 선봉에 쓴 사람이 칼을 들고 와서 우리를 공격하기 위하여 준비한 것은 아닌가? 주변에 매복은 없는가? 여러 생각들이 여호수아의 마음속에 가득 차 있었을 겁니다. 그때 그 두려움 속에서 순간 엉겁결에 질문을 던집니다. 그 질문이 무엇이냐? 너는 우리를 위하는 자냐? 아니면 적들을 위하는 자냐? 여러분, 이 질문에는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여러분, 저를 보시겠습니까? 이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패러다임입니다.
우리를 위하느냐, 적들을 위하느냐. 지금 신앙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져야 될 새로운 믿음의 시각을 여기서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요, 자기 중심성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서 내 편 아니면 다른 편, 즉 적의 편, 이와 같이 이분법적으로 나누게 됩니다. 이것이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가 이와 같이 광야에서 살아왔던 모습을 그대로 담아내고 있는 거예요. 넌 나한테 유익하냐 아니냐죠. 그런데 광야 40년 동안 지금 만나를 내려서 무엇을 훈련하셨습니까? 매일매일 만나를 통해 하나님의 그 양식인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을 따라 사는 것을 이와 같이 훈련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속에는 내 편, 내 것, 나의 유익, 나를 위한 것, 아니면 나를 해치는 그 다른 적군, 다른 나의 원수, 이와 같은 이분법적인 모습으로 그대로 담겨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에 그 사람은 이처럼 대답을 합니다. 그가 이르되 나는 아니라, 아니라, 둘 다 아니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을 위한, 즉 너희들이 질문한 것처럼 너희를 위한 자도 아니요, 너희 적군 원수를 위한 편에 선 자도 아니다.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왔다. 또 다른 분명한 믿음의 시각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잘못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내가 가는 길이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무슨 이야기냐? 우리가 주님을 믿지요? 주님을 우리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그런데 종교적인 모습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을 나의 유익을 위하여 수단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있는 것이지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여호와의 군대 장관으로서 나는 네 편도 아니고 원수의 편도 아니고 나는 하나님의 편이다. 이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착각에 빠집니다. 내가 정말 주를 따라가야 하는데 주님을 내가 끌고 가고 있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곳으로, 내 뜻을 따라서 나를 위한 곳으로. 그것이 바로 종교입니다. 우리는 그와 같은 것을 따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만나, 우리의 생명의 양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므로 이 질문과 답 속에서 내가 지금 누구를 따르고 있는가? 진짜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내 모든 양식과 삶의 중심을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가 우리는 정확하게 분별해야 합니다. 이 군대 대장의 대답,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왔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이 여호수아는 이에 두려움 가운데 엎드려서 내 종, 즉 종인 나에게 그럼 무엇을 원하십니까? 라고 그에게 묻습니다. 그랬더니 15절에 이와 같이 대답합니다. 우리 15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와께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하니라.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군대를 몰고 왔을까요? 어떤 군대일까요? 성경에는 두 가지 모습의 군대가 나타나는데요. 우리 한 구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53절입니다. 너는 내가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들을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이 맥락은 예수님을 잡으러 유다와 그 대제사장의 종들이 왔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칼로 그 제사장의 종 귀를 잘랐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칼 든 자는 칼로 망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 구하여 12군단이나 더 되는 천사들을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주님은 그와 같은 능력을 갖고 계시지요. 그와 같은 하늘의 군대를 동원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그 하늘의 군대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럼 어떤 군대일까요? 출애굽기 12장 40절에서 41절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라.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지금 누구를 지금 군대라고 표현하고 있지요? 여호와의 군대라고. 출애굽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호와의 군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이 이와 같이 하나님의 군대, 여호와의 군대인 것이죠. 지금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 이제 가나안 땅에 입성하여 이와 같은 정복 전쟁을 할 것인데, 그들 그 백성을 하나님은 여호와의 군대로 삼으시고 이와 같이 자신께서 친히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서 그들과 함께하겠다라고 해서 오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여러분, 너희들의 싸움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여호수아는 자신이 전략을 짜고 어떻게 여리고성, 저 철옹성과 같은 저 여리고성을 무너뜨릴까 마음속에 고민이 많았을 거예요. 그러한 찰나에 지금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그 여호수아 앞에 나타나셔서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서 너는 내게 순종하라. 내가 너의 모든 것을 이끌어 갈 것이다. 너는 그 책임과 그 모든 무거운 것을 내려놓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 무엇입니까? 내가 짊어지고 가는 게 신앙입니까? 아니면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이 신앙입니까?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이죠. 우리는 평생 이 싸움을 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을 가지고 말이죠. 어쩔 때는 내가 할 수 있으니 내가 가지고 가고, 어쩔 때는 안 되니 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그런데 그 맡긴 것조차도 온전한 믿음으로 의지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하나님께서는 친히 군대 대장으로 오셔서 여호수아에게 내가 군대 대장이다, 그리고 이와 같이 그에게 명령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신을 벗으라. 네 발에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여러분, 신을 벗으라는 것을 우리는 룻기서를 함께 공부할 때 이미 배웠습니다. 유력한 자, 더 기업 무를 자로서 먼저 권리를 갖고 있는 자가 어떻게 했죠? 자신이 기업 무르지 않겠다는 뜻으로 신을 벗었지요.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내게 있는 권리를 다 내려놓는다는 뜻입니다. 내게 그와 같은 책임과 권리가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을 내가 다 내려놓겠으니 당신이 하시오. 이것이 바로 신을 벗는 행위의 의미였습니다. 지금 이 군대 대장, 여호와의 군대 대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내 신에, 내 발에 있는 신을 벗으라. 여호수아야, 내가 하는 것 아니야. 네 짐으로 네가 네 짐 지고 가는 거 아니야. 내가 갈 거야. 내가 직접 군대 대장으로 앞서서 갈 거야. 그러니까 너는 네 모든 권리, 네 모든 책임, 그리고 내 모든 것을 내려놓으렴. 나에게 맡겨라. 내가 이 모든 것을 친히 이룰 것이다. 너는 나를 따라 순종하라. 충성하라. 우리 주님은 지금 여호수아에게 그와 같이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내 짐을 지고 가는 것, 우리는 그것을 자칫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믿음은요, 내 모든 짐과 내 모든 권리를 주님께 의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 이것을 하지 못하지요. 평생 우리는 이 싸움 가운데서 주님을 신뢰하며 훈련을 받고 연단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현실적인 어떤 문제와 또 여러분 앞에 닥쳐 있는 어려움 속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이 신앙의 싸움 속에서 여전히 오늘 밤도 우리가 기도할 것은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해결하고 답을 찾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내 발에서 내 신을 벗고 우리를 책임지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의 역사를 우리는 바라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인으로서 믿음의 온전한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신앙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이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 모든 권리를 내려놓는다고 하는 것에는 내가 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는 권리조차도 내려놓아야 합니다. 모세가 그랬지요. 나는 못한다고. 말이 어눌하고 나는 말을 잘 못해서 못한다고. 끝까지 그 모든 사명을 거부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와 같은 모세에게 아론을 붙이시고 끝까지 함께할 수 있도록 그 사역을 이루어 가시면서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그 과정 중에 있습니다. 지금 내가 아직 손에 잡고 있는 것들, 그리고 내가 권리라고 여겨지는 것들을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있으십니까? 주님 이 시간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무개야, 네 발에서 신발을 벗거라. 신을 벗어라. 그것이 모든 짐을 벗고 내가 나로 말미암아 자유하며 하나님의 그 믿음과 은혜 안에서 이 모든 땅을 성취하게 될 것이다. 주님 여러분에게 이와 같은 믿음으로 오늘 부르시고 도전하십니다. 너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 전쟁, 우리 주께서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그 모든 영적 전쟁임을 여러분 꼭 믿으시고 여러분의 발에서 신을 벗음으로 주님을 더욱 사랑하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끝까지 충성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